모두 글하! 여러분 반갑습니다. 세 글자입니다. 제가 지금 야외에 나와 있죠. 밖에. 네, 밖에 나와 있는데 왜 여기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네. 우리 글자네 피시방 시즌투가 이제 막을 내리면서 방송한 피씨방이 없어지는 거죠. 어, 참, 참, 네. 뭐 근데 피씨가 없으면 야외 방송을 하면 됩니다. 맞죠? 지금처럼 방송을 켜서 얼굴을 뵙고 인사는 드릴 수가 있으니까. 다만 이제 메이플 스토리를 지금 당장 못 보여드린다는 게 좀 아쉬운데, 근데 그것도 어떻게 할 겁니다. 제가 우리 같이 살고 있는 텐서님, 텐서님 방을 어떻게든 이제 뭐 내쫓아, 내쫓아갖고, 어, 메이플을 좀 해야 되는 상황인데요. <laughs> 아, 정말 그런 새끼면은 나쁜 개새끼죠. 예. <laughs> 뭐 근데 내 집에서 내가 갑질하겠다는데 뭐 알바노! 라고 하면 안 되겠죠? 네. 피씨, 아, 이거 지금 뭐 다들 그런 시, 그런 얘기를 하세요, 지금. 아, 글자 차 없지 않았냐. 차 어디서 왔냐. 라는 댓글이 지금 보이긴 합니다. 여러분, 그냥 바로 그냥 flex 했습니다. 예. 아니, 왜냐면 내가 이제 집도 구해야 되고 방송 방도 구해야 되는데, 아, 바로 그냥 flex 때렸잖아. 어. 어, 티볼리 같은데? 잘 안 해. 어. 마크 보이죠? 예. 마크 보여버려. 가리끼 이렇게. 개뿔 씨발 렌트야. <laughs> 나 요즘에 차를 오랜만에 빌렸거든요. 렌트를. 왜 이렇게 비싸냐 요즘에. 뭐 할인 잘 받으면은 좀 싸게 구할 수 있다고는 하던데, 어, 그런 걸 할 줄을 모르는 게 내가 좀 티닥이긴 해. 응. 차가 생긴 김에 콘텐츠를 그냥 하나 요거 할까 생각 중이야 여러분. 뭘 할까 생각 중이냐면은 그냥 차 있는 김에 엄마를 좀 뵈러 갈까 생각 중이야. 어때 여러분? 엄마한테 연락도 안 했고 그냥 가서 밥 좀 달라고 엄마한테. <laughs> 나 오늘 진짜 한 끼도 안 먹었거든요. 배고픈데 엄마가 안 봐주겠어? 응. 그래서 엄마가 그냥 가면은 별로 안 좋아하실 것 같아갖고, 이거 아란이가 좋아하는 양념 감자랑 마이드 순살꼬치 이거 되게 좋아해. 아란이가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이걸 좀 많이 챙겨놨어 그 뒤에. 어. 어허, 재고 처리 아닙니다. 왜 그러십니까 여러분 지금. 호호.
안전운전 하십시오.
아, 제가 일단 출발 전에 말씀드릴게요. 당연히 운전할 때 소통을 못하고요. 이제 라디오 같은 느낌으로 후원이 터지잖아요. 그거에 대답을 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무슨 말인지 알겠죠? <laughs> 부스가 없으니까 여러분 자체적으로 야방 글로그로 찍게 되네요. <laughs> 예, 이게 더 좋은 건가? 이걸 좋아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것 같긴 한데 당연히 메이플을 못 봐서 어? 야, 씨, 오늘 메이플 수요일이잖아. 아, 내가 일 캐는 어떻게든 해놓긴 했는데, 자, 아, 일 캐를 안 했구나. 아, 좆됐다. 피씨방 가야겠는데? 지금 피씨방에 피씨가 없어요. <laughs> 지금. 좌대스. 아하, 이거 좀 이따가 한번 봅시다. 잘하면 이거 밥 먹고 피씨방 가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겠는데요? 너무 이제 좀 제가 잘 아는 길이다 보니까 내비는 거의 좀 잘 거들 뿐이긴 해. 이 딱지만 조심하면 돼. 근데 나 렌트 하면서 딱지 끊은 적이 딱히 없는 것 같아서 혹시 렌트 끊고 딱지 끊으면은 그게 나한테 날라오나요? 아니면 어, 어떻게 되는 건가 그게 여러분?
집으로 날아와요.
집 주소로 날아온다네요.
아, 집으로 나, 아, 집으로 날아와? 잠깐만, 내가 질문을 하면은 후원이 나와. 어, 이거 너무 럭키비키잖아. 여러분, 오늘이 몇, 오늘이 혹시 무슨 요일인가요?
수요일이라서 수급 목적으로 돈 뜯고 있는 세글자.
<laughs> 아, 왜 그러십니까, 여러분? 저 그런 사람 아닙니다. 예?
그냥 글자 타워 세우고 싶다고 해키키키키키키키키키.
글자 타워 꼭 세우고 싶습니다. 아, 이거 하이패스 있나? 일단 하이패스 지나가본다. 오, 씨발, 아닌가? 들렸나요, 소리, 여러분? 저 내 노래 소리 때문에 못 들었어.
세금 도둑이야.
뭐라고?
안 들렸어, 안 들렸어, 안 들렸어, 안 들렸어, 안 들렸어, 안 들렸어.
아, 안 들렸어요? 오케이. 그럼 가서 돈 내야겠다. 아이씨. 동수원 아이씨. 어, 아이씨. 동수원 아이씨? 라임 지렸다. 내년 쇼미더머니 나간다, 나. 와, 라임 지렸다, 방금 전에. 아, 안녕하세요. 아, 제가. 아, 사진 찍고 돈 계, 계산이 안 됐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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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아, 네. 아, 네. 아, 하이패스가 없나 보구나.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음. 음. 자, 제 고향입니다. 고향이, 고향을 다 와갑니다. 여기 동네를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이제 엄마한테 헤이아치 컷을 했던 집이 있는 곳이고요. 밥 한 발을 그 벽에다가 하면서 하던 곳입니다, 여기가. 예. 자, 벽에다가. 그 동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자리가 있나 모르겠네. 아, 어? 돼도 되겠다. 어? 자리가 없네? <laughs> 아씨. 아니, 자리 줘야 돼. 모닝 있어, 안에.
카르시온 사냥터 자리도 찾기 힘든데.
아니, 모닝 왜 이렇게 쑤셔놓은 거야? 아니, 뭐, 당연히 넣어야 될 자리니까 넣었겠지만, 씨. 도착. 엄마.
뭐, 웬일이야?
어, 네, 방송 중. 엄마. 어. 알아, 안녕? 삼촌이 갑자기 와서 미안하다.
<laughs> 뭘 미안해.
엄마 나 오는 거 알고 있었어?
아니?
아닌데, 엄마 머리가 좀 단정한데?
아, 안 하지, 꼿꼿이. <laughs>
어, 아닌데, 엄마 이거 알고 있었던 것 같은데?
머리 감고 이거 내가 했구만 다 먹었나?
어. 아니, 설이. 나 밥 먹으러 왔어.
다 먹으라.
어, 엄마 밥 먹으러 왔는데 바로 엄마가 여러분, 나 밥 달라고 했는데 앞치마를 바로 그냥 하시는데? 방송 봤지? 솔직히 말해.
아니, 나 지금 뭔 소리야. 아니, 밥 안 먹다니까 밥을 줘야지.
이, 이상한데? 어. 이상해. 아이고, 설이 일로 와. 아이고, 우리 설이도 왔어요. 설이. 아저씨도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왜 이렇게 좋아해? 엄마 이제 피시방 없어갖고 이제 백수야, 나. 어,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큰일 났네.
이제 이제 거지라서 얻어먹어야 돼, 이렇게. 그치? 음, 음.
진짜 니 백수 아니다.
왜?
니 원래 직업은 따로 있잖아. <laughs>
글머님 안녕하세요.
글머님 안녕하세요. 고생이 많으십니다.
안녕하세요.
화이팅 하시길 기원합니다.
배고파요.
글자님 이건 글머님께 부탁드릴게요.
와, 이건 글머니께 드린다면서 오만 원 쏘셨어, 엄마.
감사합니다.
예, 제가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근데 여러분, 딴 거 다 떠나서 엄마가 그렇게 갑자기 와도 역시나 어머니 마음은 똑같은가 봐. 밥을 그냥 해주신다, 진짜. 안 그래? 솔직히 말해, 엄마 봤어, 안 봤어?
안 봤다고.
야, 야, 야. 뭘 이렇게 많이 해, 엄마 대충 주라니까.
너 좋아하는 계란.
있는 것만. 냉장고를 부탁해 찍는 거 아니야, 지금.
응?
대충 해주면 돼. 그러니까. 일로와, 설이. 일로와. 간식. 간식 먹을까? 간식. 앉아. 설이 앉아. 기다려. 어허, 기다려. 앉아. 어, 야, 야, 야. 어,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줄 거야. 줄 건데 기다려. 기다려. 앉아. 어, 기, 기다려. 어, 앉아. 설이 개인기 한번 보여줘야지. 아, 아니야, 아니야. 미안해, 미안해. 에이, 먹어라.
소리가 아란이 울렸어.
왜?
아란이가 육포를 먹고 있는데 소리가 다 훔쳐가 버린 거야.
어. 어.
<laughs> 아란이 한눈 파는 사이에.
설이가 육포를 다 먹었어? 아, 진짜?
어?
전현이?
내가 진짜 못 살아, 이 사타오네.
자, 이제 밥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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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밥이 보이면 어떡해, 엄마.
어?
밥 보이잖아. 그냥, 그냥 처먹으래, 그냥.
나 몰라.
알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그냥 처먹을게요. <laughs> 어, 메뉴가 이게 뭐야? 오징어 볶음? 오징어 볶음? 나 이거 진짜 좋아해요. 와.
어머니의 집밥 부러워요. 나도 어머니가 차린 밥이 먹고 싶은데.
오세요. 우리 집에.
옷이라고, 여기?
네.
여기 오면 엄마가 밥 해주게?
아니 뭐 한 끼 해주는 거야. 어려워?
<laughs> 엄마 시청자가 지금 천구백 명 보고 있는데? 다 오면 여기 집 터져, 집 터지는 게 아니라 밖에서 먹겠다.
어, 마당에서 먹으면 되지 뭐.
마당 여기 있어, 여기에. 남의 마당이지.
주차장.
주차장에서 먹이는 게 어딨어. 아, 아, 컵 사진 이거 나 아니에요, 여러분. 이찬원이에요. 엄마가 <laughs> 이찬원 좋아해서.
그러네.
내가 이거 좀 아닌 거 아니야? 엄마 이거 이찬원 거 주면 어떡해. 내 거 줘야지.
아, 네 거 없어. <laughs>
야, 이게 보리차 갓뼈. 우린 요즘 생수, 뭐 정수기 이거 먹잖아요? 여기에 정수기 있는데 이거 안, 안 써요, 거의.
난 생수 안 먹어.
이거 서리만 먹을걸요, 아마? 어, 오뎅탕 뭐야?
알아요. 오뎅 국 끓였어. 저녁에 우리 끓여 먹었어.
야, 씨, 오뎅국까지 여러분 지렸다. 갑자기 왔는데 이게 엄마, 이게 지금 갑자기 온 식당이야, 식재야?
고기가 없어요. 얘 고기 좋아하는데.
야, 고기가 여기 오징어가 고기지 뭐.
먹어?
그 엄마 그 제로 라임 없어?
어?
라임?
라임이 뭐예요?
라임 콜라. 내가 사서. 밥 먹는데 왜 콜라를 처먹냐? 야.
맞아, 맞아, 맞아. 물에 먹어야지.
<laughs> 아니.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여러분. 아, 엄마 선물 아닌데요? 이번에 <laughs> 거치는데요? 핸드폰 거치네.
얼 먹어.
자, 오케이. 한번 드셔볼게요. 아니, 아니, 드셔볼게요. 먹어볼게요. 뭐부터 먹을까? 일단 국물부터 먹어볼까? 음. 오뎅이 이분하게 익지 않아. 이분하게 지금. 아,
뭘 알아듣게 말을 해.
아니, 엄마 좀.
어려운 말씀 엄마 못 알아들어.
아우, 오징어 볶음도 맛있겠네. 잘 익었나 한번 먹어볼게, 내가. 음. 음, 잘 익었네.
좀 말을 해주니? 얘는 뭐 이상한 소리 하네.
야, 이 새끼야. 어머니가 차려준 밥인데 몸 평가를 하고 있어. 집밥 차려줬으면 그냥 죽닥치고 먹어.
한 대 때려버려.
와, 여기다 그 사이에 계란 넣, 계란에 김 넣었어. 김, 보여요? 김 넣었어. 와. 근데 오징어 이거 어디서 산 거야? 이거 썩은 거 아니야?
썩었는데 이렇게 싱싱하니, 니는?
어머님 밥상 치워버리래 그냥. <laughs>
쫓아내버려야겠어. 말도 안 하고 와갖고. 설이야.
야! 쟤 자꾸 그거예요 여러분. 아란이 다리, 다리로. 그,
아란이 다리 바꿔요.
어. 밥 안 봐, 밥 안 봐, 맞아. 서리.
어머니 글자 피방 재고 어머니 집에 짬 처리하고 집밥만 먹고 튄다는데 전두엽 쪼개버릴까요?
음. 좀 얘기 좀 해줘.
뭐라고?
내가 갖고 온 마일드 꼬치, 양념 감자 좋아해 안 좋아해?
그거 우리 아란이가 엄청 좋아해요. 아란이 학원 갔다 오면은 간식으로 꼭 하나씩 먹어요.
음. 거봐.
삼촌하고 입맛이 또 그냥 비슷해요. 근데 나는 안 먹어요.
어머님은 뭘 좋아하시니?
저는 뭐 특별하게 좋아하는 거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음식이 좀 매운 거. 사 먹는 거 굳이 그렇게 안 좋아해요.
어, 그치. 엄마는 좀 해, 해 드시지. 한 번씩 그 등갈비, 쪽갈비 시켜드리는데 최근에 쪽갈비 시켜줬잖아, 내가.
음. 쪽갈비, 해물 아구찜 그런 거 좋아해요. 밥 더 줄까? 조금만 더 줄까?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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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불러.
너무 조금 줬나?
음. 나 이제 피시방 가야 돼.
왜?
게임하러.
어디? 아, 여기 피시방?
이 나이에 지금 서른넷이잖아, 내가. 피시방 간다면, 에휴, 미친놈. 이럴 수도 있는데, 내가 일이 그거니까 엄마가 그냥, 음, 이런 표정이야. <laughs>
옛날에 그 학교 다닐 때 그 이렇게 하면은 내가 욕 엄청 했거든요. 비싼 밥 처먹고 할 일 없다고 막 이랬거든요.
아, 진짜. 내가, 맞아. 그리고 좀 얘기해줘. 내가 방송할 때 맨날 엄마가 욕했잖아, 나. 할머니랑. 저 뭐 모니터 보면서 저거 뭔 지랄이냐면서.
네.
음.
방 하나 그냥 차지하고 앉아있는데 막 지 혼자 떠들고 있는데 <laughs> 그런 애가 이렇게 됐어요.
아우, 근데 일단 다 먹었습니다, 여러분. 진짜 너무 잘 먹었어요.
낮에부터 전화 온다 이러면 고기라도 사다가 구워주지.
아, 아, 사람들이 밥값 안 주고 가니. 밥값, 밥값이
밥값 받고 있어요.
칠천, 팔천 원 있다, 엄마.
너무 많아서 못 받아요.
그래도 했으니까 좀, 하나, 둘, 셋. 예, 이렇게 지금 막 카메라 비추고 있고, 막 이거 방송 때문에 이렇게 지금 막 그런, 막 그것 때문에 주는 거 맞아?
어.
<laughs> 방송 때문에 주는 거 맞아, 엄마? <laughs> 자, 여기 십만 원.
어. 아랑아, 너 맨날 삼촌이 소리 데리고 와서 돈 안 준다 했지.
음.
너 할머니가 이만 원 줄게, 가져가.
음. 자, 아란 여기 삼촌도 돈 더 줄게.
아니요, 주네. 이리 와.
여기 와. 방송, 방송 끝나면 줘, 다시.
<laughs> 조심히 다녀.
음. 어? 오빠 간다고 지금 울잖아.
그래, 이제 티 나가고 싶어갖고.
설이 빠빠.
빠빠요.
설이 빠빠. 미안하다. 아라니, 아, 설이 빠빠. 자, 여러분. 아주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 어떻게 본가 급습이지만 성공적인 것 같나요? 제가 좋아하는 음식들을 다 또 해주시니까 마음은 또 그렇긴 한데, 어, 너무 잘 먹었습니다. 진짜로. 이게 엄마의 마음인가? 음. 뭔가 야방을 이렇게 하는 게 좋은 것 같아. 내가 여, 여지껏 집도 몇 번 없어봤고 막 두 달 동안 제 노숙생활도 해봤고 막 그랬잖아요. 그게 뭐 불과 일 년밖에 안 됐죠. 그게 힘든 건 맞아. 하, 힘들어도 이제 그냥 어차피 벌어진 일이면 그냥 긍정적으로 사는 게 맞아. 진짜. 아무튼 오늘 덕분에, 그 덕분에 오늘 집도 와서 엄마한테 엄마 밥도 먹고 또 조카도 보고 설이도 보고 또 여러분들도 되게 엄청 힐링했던 것 같기도 하고 해서 오히려 기분 좋습니다. 네. 이 형 어디서 오냐고 오늘? 아, 집은 있어. 아직 집은 있는데 방송할 공간이 없는 거지 집은 없는 게 아니야. 오해하지 마세요. 이제 어디 가냐고? 야, 어디 갈까? 아씨, 뭐 방종, 방종을 원하, 원하시나? 아이고. 아, 나 씨발 이렇게 하러 가야 되는구나. 근데 여러분 되게 이 방송 되게 좋아한다. 야, 잠깐만, 시청자 이거 뭐야? 야, 시청자 수 이거 빨리 안 채워? 이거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거 지금? 미쳤누. 어, 올라갔어. 어, 좋아요. 어, 뭐야?
심볼 패스값.
어우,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제 음료도 하나 사 먹고 싶은데, 음, 이러면서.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저 화장실 갔다 올게요, 여러분. 여기서 잠깐만 다들 쉬고 계세요. 쉬고 있어, 여기 잠깐만.
안녕하세요. 저는 새로운 주인을 찾는 핸드폰입니다. 가져가 주세요.
사람 살려주세요. 여기 사람 있어요요. 살려줘. 아!
아까 누가 새로운 주인을 찾고 있는 뭐 핸드폰이다 뭐 이런 얘기 했어요? 어떤 새끼야?
아, 오케이. 되게 조용해. 구석자리 지금 어찌 그 애들만 없으면 피씨방은 평화가 찾아와요. 네. 너무 좋아.
호수 가서 호수자 미는 거 라이브로 보여주면 만원.
뭔 소리야, 씨. 무슨 구독자 백다리가 라이브 방송하는 것 같다고요? 다들 오해를 하시네. 지금 나 이렇게 하러 온 건데 내가 앞으로 이렇게 방송하는 것처럼 보이나 봐. 내가, 내가, 야, 씨발, 잠깐만, 좀 이상, 여러분, 잠깐만, 좀 이상한데 내가 지금 무슨 어디 뭐, 자, 어디 망했어? <laughs> 왜 그래, 다들? 어? 내가 지금 부스 방송할 곳이 없는 건 맞지만 내가 어디 뭐 망한 것도 아니고 왜 다들. 아, 뭐가 불쌍해 보여, 씨발.
글자야 집 잃고 노숙 방송하느라 진짜 고생이 많다요. 호수 가서 나쁜 생각하면 안 된다 알지?
이 새끼들이 미쳤나, 오늘. 야.
글자님의 게임 방송이 그리워지는 노숙 방송이라니. 거참, 한때는 잘나가던 메이플 방송인이었는데.
그래. 갈 땐 가더라도 호수 한 바퀴 정도는 괜찮잖아. 오늘 호수공원이에요, 이게. 익명행님, 이게 호수야, 여러분. 감사합니다. 호수자 좋은데 빠진대. <laughs> 호수자를 아마 여기다 빠뜨렸었나? 기도해도 모르게 빠뜨리긴 했는데 튀어나오면 또 빠뜨립니다. 아이고 힘들어. 아우 허리야. 야, view는 좋다. 이 view와 나와 우리가 같이 함께 있네요, 여러분. 음, 오늘 여기서 정, 여기가 나을 것 같은데요? 네, 오늘은 여기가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요, 여러분? 괜찮아? 저기 가서 신문 좀 사올게. 누워봐. 음.
벨페 망했나요? 왜 누워 계시죠?
어! 어, 어, 허리.
형 도피 생활은 할만해? 한국에서 떠난 지 벌써 팔 년째네. 그리워 형.
아유, 좋네. 여기 어디 나라야?
형 도피 생활하는 동안 팡이 형 스타포스 삼십팔 성 도전하더라.
벌써 그, 벌써 세월이 그렇게 흘렀구나. 근데 여기 자리 괜찮다. 되게 분위기도 괜찮은 것 같아. 진짜로. 누워는 봐야겠다.
여러분들 아침에 좀 그거 좀 해줘요. 알람 좀. 썸네일 완료. <laughs> 어, 배터리 오 분, 오 분 남았다 진짜. 여러분들 그냥 꺼지면 알아서 꺼지는 거다 이제. 저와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또 좋은 영상과 함께 더 즐거운 모습과 즐거운 영상으로 보답을 해드릴 수 있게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항상 감사합니다.